자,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 <laughs> 오늘 장을 엄청 많이 봤어요. 오늘은 제가 그동안 음, 샐러드 드셨을 때 드레싱 때문에 좀 살 빼는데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요. 혹은 드레싱은 어떻게 섭취해야 하나요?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 궁금하셨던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지난 챌린지를 하면서 식단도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야 하는데 싶어서 오늘 이런 시간을 만들어 봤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수제 드레싱 방법 알려드릴 거예요. 그래서 칼로리를 최대한 낮춰서 먹을 수 있는 방법과 샐러드 만드실 때 좀 활용할 수 있는 레스토랑에서 먹는 것 같은 그런 팁도 몇 가지 알려드릴 테니까 식단 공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제 분류를 해서 정리를 해야 되겠죠? 안녕하세요. 스트레칭 강사 강하나입니다. 이번 시간은요, 양보다 질적인 식단을 드실 수 있게 제가 좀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다이어트 하신 분들은 운동하실 때 식단 굉장히 고민이 많으셨죠. 그래서 양보다 좀 질적으로 건강한 다이어트 하실 수 있도록 좀 알려드릴게요. 그리고 이 식단이 왜 중요하냐면, 아무리 운동해도 솔직히 식단을 지키지 않으면 살은 그대로 그냥 정체기만 올 수밖에 없거든요. 일반적으로 운동할 때 단백질 근력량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. 근육량이 감소가 되면 쉽게 빨리 요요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식단을 통해서 요요를 막을 수 있는 방패 식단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또 운동을 하는 시간이라든지 운동법에 대해서 어떤 식단을 좀 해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그동안 유지했던 그 유지어터의 저의 이제 비밀 식단 공개도 해드릴 거고요. 유지어터 식단은 또 어떻게 구성을 해야 될지, 같은 메뉴여도 칼로리를 어떻게 더 낮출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좀 요리를 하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. 다이어트 기간에는 언제 어떻게 운동하고 또 그에 따라서 식단을 잘 맞춰서 계획하고 구성하셔야 되는데요. 제가 오늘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. 아침에 공복에 유산소, 공복 운동 하시는 분들은 아침을 거의 패스했으니까 점심을 드시겠죠. 점심은 일반 시간 삼분의 이 정도 약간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녁 사이. 그때 좀 배가 고프시니까 그땐 다이어트 식단을 드셔야 되는데, 제가 다이어트 식단은 이따가 이후에 요리하는 방법이랑 또 좀 지방을 낮춰주는 그런 드레싱이랑 샐러드를 좀 알려드릴 테니까 그걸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두 번째, 보통 점심시간에 운동하시는 분들, 주부분들 있으시죠. 그때는 아침을 아이들과 함께 또 뭐 드시기 때문에 최대한 아침을 삼분의 이 정도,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반 시간 삼분의 이 정도 줄여서 섭취를 해주시고, 점심 운동을 한 뒤 이후에 좀 가볍게 다이어트 식단을 드시고, 마지막 저녁에는 정말로 간단한 간식 하나만 섭취하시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여기 옆에 있는 이런 아이들처럼, 이건 제가 아이허브에서 구매를 한 건데 보통 이 버라이어티 팩이라서 여러 가지 맛이 있거든요. 그래서 하나만 먹으면 좀 질리시니까 그냥 하루에 정말 배고프다 못 참겠다 할 때는 이런 에너지바 하나 드시면 칼로리도 굉장히 낮기 때문에, 그리고 좀 몸에 있는 이 영양분도 어느 정도 채워주거든요. 그래서 그런 좀 질, 양보다는 질적으로 좀 잘 챙겨서 드세요. 마지막에 저녁 운동하신 분들, 거의 직장인 분들이라든지 학생분들 굉장히 많으시죠. 아침에는 거의 패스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침에는 진짜로 이런 간단한 간식 하나 드시고, 점심은 뭐 급식이나 밖에서 식사를 하시기 때문에 그 나온 음식에서 좀 삼분의 이 정도, 일반식 한 삼분의 이 정도만 먹어야 된다라고 딱 생각하세요. 저녁 운동하기 전에 다이어트 식단을 좀 드시고 그렇게 운동하시면 어느 정도 하루에 칼로리가 최대한 맞춰져 있기 때문에 유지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일반식은 알려드렸다시피 지난번 식단 공개에도 현미밥 먹는다고 했었죠. 현미밥이나 귀리밥 집에서 드실 수 있으신 분들 그렇게 좀 드시고, 다이어트 식단은 이따 이후에 공개하고, 간식은 뭐 이런 바라든지 뭐 좀 영양 가득한 시리얼 정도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거 좀 참고해서 운동에 맞는 식단법도 함께 지켜보세요. 오늘은 제가요, 강하나의 요리교실을 했네요. 오늘은 어, 드레싱 만드는 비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발사믹 드레싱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양파가 있고요, 파인애플이 있고요, 이 키위가 있고요, 생재료는 요렇게. 그리고 우선은 양파를 미리 좀 다져 놓고 할게요. 왜냐면 좀 손을 좀 씻고 양파를, 혹시 매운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좀 찬물에 양파를 조금 넣어 놓으셔도 하기 때문에, 양파는요, 요 양파 왜 다지는 방법 아시죠? 이렇게 결대로 일직선으로 한번 세로로 한번 잘라준 다음에 가로로 한번 살짝, 그러면 양파 다지는 거 되게 수월하거든요. 좀 잘 애들이 크게 먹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썰기만 하면 깍둑 썰기가 쉽게 되시죠? 이 양파에 몇 가지를 소스를 한번 넣어서, 이거는 블렌더 없이 그냥 하실 수 있거든요. 오늘에 들어갈 드레싱에는 꿀도 들어갈 거고요. 그리고 이제 설탕을 안 넣을 거고 꿀도 들어갈 거고, 와인도 들어가고, 그 vinegar도 이 화이트 와인 발삼 식초 들어갈 거고, 오일도 들어갈 거라서, 이 오일은 올리브 오일도 많이 넣으시는데 저는 요즘에 이 코코넛 엠씨티 오일을 넣는 이유가 좀 지, 다이어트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이 지방으로 몸이 돌아서 지방으로 완전히 전환이 되지 않아서 조금 더 다른 오일들, 물론 좋은 오일들 많긴 하지만 좀 다이어트 하신 분들 그런 조금 지방 섭취를 좀 줄여주는 것도 좋으니까요. 그런 도움이 되는 지방 섭취 좀 해주시면 좋아요. 그래서 드레싱 만들 때는 끈적끈적한 아이들은 제일 마지막에, 이게 꿀입니다. 꿀이 없으신 분들은 아가베 시럽, 뭐 메이플 시럽 좀 사용하셔도 돼요. 향이 조금 있긴 하지만 그래도 양파가 좀 잡아줄 거니까 꿀이 필요하고 후추가 필요하고요. 소금 필요하고, 그렇게 하면은 끝! 자, 우선은 제일 매끈매끈한 아이들부터 한번 넣어볼게요. 그러면 이 vinegar 넣고, 그 다음에 오일 넣고, 꿀 넣고, 그 순서대로. 아, 마지막은 제일 중요한 거 요거 whole grain mustard가 혹시 있으신가요? 요걸 넣고 안 넣고에 좀 차이가 있는데 한번 있으신 분은 넣어보면 훨씬 좀 더 쌉쌀 아싸한 맛, 그런 느낌?
얘를 세 커, 세 스푼을 넣을게요. 제가 시큼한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. 제가 영양사가 아니기 때문에, 조리하신 전공자가 아니기 때문에 왜 조리 이거 양념 섞을 때도 순서가 있다고 하잖아요. 그냥 근데 저는 그냥 살림하는 주부로서 최대한 설거지거리가 덜 나오게. 그 다음에 이 오일, 오일은 제가 낙, <laughs> 휴지 넥타이를 매놨어요. 그래서 좀 자주 사용하시면 오일을 병에 담아두시면 좋은데, 저는 얘는 같은 그냥 이렇게 한번 펌핑해주면 바로바로 나오거든요. 올리브 오일은 좀 한 큰술 더, 네 큰술 넣을게요. 올리브 오일이 아니라 엠씨티 오일은 네 큰술 넣고, 그 다음에 이 머스타드가 있으면 요거는 제가 다른 수저를 쓸게요. 그래서 한 스쿨, 한 큰술, 요 정도면 한 큰술이 되겠죠? 얘는 샌, 샌드위치, 요거 사놓으면 샌드위치 할 때 넣으면 진짜 맛있거든요. 피클 살짝 잘라서 넣거나, 소금은 마지막에 후추랑 얘 꿀도 이제 제일 마지막에 꿀이 끈적하니까 다 한 다음에 꿀은 한 스푼만 넣으면 돼요. 소금은 톡톡톡톡 한 이분의 일 티스, 티스푼 정도. 후추는 아주 약간, 후추는 아주 약간, 아주 약간. 그러면 얘를 섞어주시면 샐러드 시켰을 때 그 샐러드에 좀 오일 가미가 된 그런 샐러드 있잖아요. 양이 꽤 많아요. 이거 한 세네 번 먹을 수 있어요. 한 번 일회성이 아니기 때문에 전 요거 해놓고 냉장고에 보관하고 먹거든요. 소스 맛볼 때 아시죠? 살짝 해가지고. 자, 이번에는 육류 음식을 먹을 때 가볍게 먹을 수 있는 그런 그린 샐러드용의 이제 드레싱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주주주죽 보이시나요? 이 아이가 주스 같죠, 그쵸? 주스를 마시, 주스를 드레싱에 활용하시면 돼요. 오늘의 재료는 파인애플과 키위, 키위 파인애플 드레싱을 만들 겁니다. 골드 파인애플 쓰면 훨씬 맛있으니까 그거를 참고하셔서 재료를 선택을 좀 잘 하시고요. 그냥 무더기로 잘라 주시면 됩니다. 넣어볼게요. 그리고 키위 듬성듬성 자를게요. 키위는 두 개 정도, 파인애플 링도 한 두 개 정도 넣으시고, 양배추를 생으로 먹기가 너무 힘들어서 얘랑 양배추를 섞어서 먹었었어요. 그럼 훨씬 양배추를 좀 더 많이 먹게 되고, 그리고 포만감 유지가 되고, 얘는 설탕이 없잖아요. 무설탕이니까. 여기서 살짝 추가하자면 오일을 좀 넣고 후추 약간, 약간 넣기? 그러면 좀 깊은 맛을 낼 수 있어요. 이제 막 그냥 감으로 한 한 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. 닦고, 이 오일은 좀 다이어트에 좀 적합한 오일이니까 어, 소금 살짝만, 후추 조금 넣어주면 육류고기에 어울리는 드레싱이 딱 완성이 돼요. 자, 갈아볼게요. 그래서 오일이라서 드레싱 한번 붓기 전에 한번 휘어주고, 이거를 아침 대용으로 마셔도 돼요. 왜 요즘 뭐 주스 많이 마시고 또 오일을 한 스푼씩 드시는 분도 많잖아요.
뿅! 십 년 전에 드레싱과 함께 제 운동 식단 알려드렸는데요. 저는 항상 운동을 하면서 제 몸을 좀 체크할 때 옛날 옷을 한번 다시 입어보고 살이 쪘는지 안 쪘는지 활용을 하거든요. 좀 많이 찌진 않은 것 같아요. 관리를 잘하고 있는 거죠. 오늘은요, 운동하실 때 특히 이제 생리통 있으실 때 혹은 생리할 때 운동하는 거 좀 많이 꺼려하시고 또 많이 걱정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오늘은 생리 운동을 좀 해보실 거거든요. 거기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이 제품을 하나 가지고 와봤는데요. 생리통이 생기는 이제 원인 자체가 골반이 틀어짐으로 인해서 뭐 혈액순환이 저하라든지 혹은 생리할 때는 그 호르몬 때문에 골반 자궁내막이 좀 경련이 일어나면서 그때 통증이 발생을 하거든요. 진통제로 내 통증을 감추기보다는 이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제품을 한번 활용해서 좀 건강하게 자연 치유적으로 스트레칭을 통해서 우리가 좀 건강을 찾은 것처럼 생리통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날 밴드 한번 제가 붙여볼게요. 산부인과 선생님도 보완제로 인정한 제품이고요. 제가 직접 써봤는데 골반 좀 잡아준 느낌, 좀 도움을 주는 것 같아요. 이 스포츠 밴드는 kinesiology 테이핑 밴드이기 때문에요. 운동선수들도 활용했던 그 밴드를 그대로 쓰고 있거든요. 약간 온열감이 나서 왜 생리할 때 배가 차면 핫팩 붙이듯이 그런 약간 원리도 있어서 제 주변 엄마들 그리고 주변 지인분들께 선물하기 딱 좋은 사이즈여서 또 제 마음을 이렇게 전달 한번 해봤었습니다. 한번 붙여볼게요. 우선 긴 밴드를 준비를 하세요. 그 다음에 양옆으로 잡아당기기 전에 이 뒤에 있는 종이를 이렇게 찢듯이 해주면 종이가 밴드 떼는 것처럼 똑같이 이렇게 떨어지거든요. 밴드를 종이를 떼어내고 양옆을 잡고 지금 이 사이즈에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만 늘린 상태에서 배꼽에서 살짝 네 개 손가락을 내려서 이 치골 위에다 이렇게 붙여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붙여주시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짧은 밴드를 가지고 마찬가지로 뒤를 이렇게 점선이 보이거든요. 그 부위부터 찢, 찢으세요. 늘린 상태에서 십자가 모양으로 이렇게 붙여주시는 거죠.
저는 오뒤에 하는 거 이렇게. 그리고 골반이 앞뒤의 밸런스를 잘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이 제품의 장점은요, 뒤 허리에 또 그 불안정한 요소를 잡아주거든요. 양 끝을 먼저 찢어서 잡은 다음에 요 끝을 잡고요. 엉덩이 뼈 위쪽에 살짝 중앙 관절이 중심에 올 수 있게 딱 밴드를 부착해주세요. 근육의 균형과 불안정한 요소를 또 잡아주니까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이 되거든요. 약간 열감이 나셔서요, 좀 물이 조금 닿으면 더 열감이 더 높아진다고 해요. 그래서 좀 아랫배가 좀 따뜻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. 생리통의 통증에 도움이 되는 운동 한번 해보실 건데, 골반을 풀 때는요, 자세의 다리의 위치에 따라서 자극점이 다를 수가 있거든요. 근육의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. 그래서 다이아몬드 상태로 천천히 몸을 숙이실 거예요. 제 생리 스트레칭, 통증 완화를 도와주는 스트레칭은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그거 한번 참고해서 하시고요. 이때 중요한 건 골반 뒤로 빠지시면 안 돼요. 항상 척추를 세워서 하셔야, 그래야 허리가 길게 펴진 상태로 해주셔야 엉덩이 아래 좌골에 자극이 오실 겁니다. 편안하게 늘려주시고, 그 생리하실 때는 운동해야 되나 많이 고민하시는데 이 스트레칭을 먼저 하고 하시면 조금 더 순환에 도움이 되고 동작할 때 좀 편하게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물론 우리 아래는 좀 불편하긴 하지만, 그 다음 넓게 벌려서 마찬가지로 골반을 늘린 동작 할 때는 엉덩이가 뒤로 말리지 않게 주의해서 허리를 펴서 늘려주시는 거예요. 다리가 좀 저릴 수 있거든요. 너무 저리면 좀 접고 하셔도 괜찮아요. 이렇게 골반 주변에도 순환을 도와주는 운동을 많이 해주셔야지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고, 이 밴드 자체에 피부와 근육 사이를 좀 늘린 상태에서 열감 좀 내기 때문에 좀 아래 옛날에 핫팩 붙였던 것처럼 그런 효과도 보이실 수 있거든요. 이런 테이핑 요법을 좀 통해서 통증 완화를 좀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또 하나 제가 오늘 알려드린 드레싱에 사용됐던 그 엠씨티 오일과 또 제가 잘 즐겨 먹는 그 스낵바에 궁금하신 분들 있으실 것 같아서 저는 구매를 아이허브에서 했거든요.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 코드명을 입력하시면 오천 원 쿠폰을 드릴 테니까 한번 많이 많이 제품을 사용을 해보시고요. 이렇게 다이어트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드레싱과 그리고 좀 식단을 좀 공개해드렸는데요. 또 추가로 이제 자주자주 이 식단 공개는 제가 좀 하려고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같이 공유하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은 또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또 다른 분들 도움이 되시겠죠? 오늘도 건강하게 마무리해주시고요. 그럼 다음 시간에 재밌는 요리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.